자, 일단 AD하고 BC가 평행하다고 했고요. 그죠? AD하고 BC가 평행하다고 했고, AD, BC 요거 평행하다 그랬고, AB의 중점을 M이라고 했고, 그죠? DC의 중점을 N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자, 여기에 평행선을 하나 그어 볼게요. 평행선. DC에 평행한 요렇게 B, C, D, E 요렇게 평행선을 그었어요. 요렇게. 그죠? 네. 평행하면 네, 이렇게 평행하겠죠. 요거를 이렇게 갖고 오겠죠. 여기 A, B, C, D, E, F 하면 삼각형 AMF랑 삼각형 ABE랑 닮음이에요. 닮음비가 1대2죠. 닮음비 1대2. 그죠? 네. 그럼 닮았으니까 각 AMF랑 이게 SAS 닮음이거든요. 여기 1대2, 1대2 끼인각. 닮았으니까 AMF랑 각 ABE랑 같다. 그래서 여기도 동위각. 그쵸? 네. 그래서 AM과 MN과 BC가 평행하다. AD 모두 평행하다가 돼요. 그게 첫 번째 거. 자, 그럼 이제 평행하다를 갖고 요 그림에서 볼게요. 그러면 요 그림에서 보면 이게 다 평행하니까 요거 요거 동위각. 그쵸? 그쵸? 그러면 요게 AA 닮음이 되죠. 삼각형 AMQ랑 삼각형 ABC랑 AA 닮음. AA 닮음인데 닮음비가 AM 대 AB가 되니까 MQ 대 BC. 요게 1대 2. 따라서 MQ가 BC의 2분의 1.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여기 여기 동위각. 그래서 또 AA 닮음. 삼각형 CNQ랑 삼각형 CDA가 AA 닮음 되고, 닮음비도 CN 대 CD는 NQ 대 DA가 되겠죠. 그래서 또 1대 2. 그쵸?
그래서 NQ가 AD의 2분의 1. 그래서 이런 게 나오는 거죠. 그죠? MN은 요거 두 개 더한 거. 그렇죠? 마찬가지로 얘 같은 경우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 이제 PQ 길이 같은 경우는 PQ는 MQ에서 네, MP를 빼는 거죠. 근데 MQ는 요 삼각형, 그죠? 여기 닮음에서 온 거니까 2분의 1 BC가 될 거고, MP는 요 삼각형에서 닮음, 그죠? 요 삼각형에서 닮음에서 2분의 1 AD가 되겠죠, 그죠? 요거는 삼각형 BMP 아니군요. 네. 삼각형 AMQ하고 삼각형 ABC인데 닮은 비가 1대1, 1대2라는 거에서 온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삼각형 BPM하고 삼각형 BDA가 1대2로 닮았다. 거기서 온 거죠. 네. AA 닮음이죠. 이게 평행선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뭐 동위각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얘랑 얘랑 닮음이 되는 거예요. AA 닮음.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동위각에서.